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화요일 개장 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 이후 상승장으로 볼 때 콜옵션 삼삼이는 상대인 야저 오 점 공오를 회복하여 상대인 월저 전저 오 점 칠사를 회복 시 선물의 추가적인 상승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시가 이후 하락 시에는 풋옵션 삼삼이 상대인 고점들 사 점 칠일, 사 점 칠일을 지지해야만 선물 하락, 매도 대응 본인의 야저를 지지해줘야지만 선물의 하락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저점에서 찍어준 자리가 서로의 고점과 저점에서 멈춰 주었어요. 풋옵션 삼삼이는 상대인 장중고가 오 점 사공, 콜옵션 삼삼이는 사 점 육공을 지지했다. 그러면은 이 자리가 무너지려면 선물의 전일고가 삼백삼십일 점 오공이 무너져야지만 선물의 추가적인 하락, 콜옵션 삼삼공이 오 점 육사로, 풋옵션 삼삼공은 사 점 팔일로 향할 수 있으므로 선물 전일 고가가 무너지지 않으면은 반등시 매수 진행하셔도 돼요. 매수 시에는 풋옵션 삼삼이죠. 사 점 칠이를 지켜줄 때에 고점 매도 대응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 점 사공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또 반등을 하면은 풋옵션 삼삼이가 사 점 칠이가 붕괴가 돼야 돼요. 자, 지금 정확하게 오 점 사공 찍어주고 있어요. 이 자리 넘어서면은 슈팅 각이죠. 근데 이 자리에서의 고점을 찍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수자들은 삼백삼십삼 점 오오에서도 멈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 자리에서 이어가실 거면 오 점 사공을 돌파 여부를 확인하셔야 돼요. 돌파하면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합니다. 현재 일 포인트 구간 선물 삼백삼십삼 점 육공과 저점으로는 삼백삼십이 점 팔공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데요. 하락을 하기 위해서는 풋옵션 삼삼이가 다시 한번 상대인 고점 사 점 칠이를 회복해야만 선물의 하락을 확인할 수가 있고, 이 사 점 칠이를 회복하지 못하고 상승 시에는 다시 한번 고점을 try하게 되는데요. 콜옵션 삼삼이가 오 점 사공을 회복 시 풋옵션 삼삼이는 사 점 삼구, 사 점 삼공을 붕괴해야만 선물의 추가적인 상승, 콜옵션 삼삼이가 오 점 칠사, 오 점 구공 순으로 상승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것으로 금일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남은 시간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스포일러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후에 스포일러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주시고요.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